안녕하세요. 컴아저씨훈이입니다. 오늘이 배달라이더가 된 지 4일차입니다. 첫날은 맛만 보고 둘째 날부터 12시간씩 움직여봤습니다. 첫째 날은 픽업지가 헷갈려서 근처까지는 알겠는데 위치가 어디 있지 헷갈려서 애를 먹었고, 둘째 날은 대충 여기서면 보이겠구나 떠오릅니다. 셋째 날에는 대충 상점명만 알아도 지도 안 찍고 가기는 합니다. 내가 활동하는 반경 이야기이고 세종시 강의 쪽은 내비를 봐야 알겠더군요. 삼생활권에서는 다 알게 되었습니다. 오늘은 배달라이더에 대한 수익에 대해 말을 해보려 합니다. 다녀본 결과 피크 시간은 18시, 24시까지인 듯 하고 낮에 다녀보니 콜이 안 뜨네요. 대행업체에 소속된 분들 콜은 잘 모르겠습니다. 토요일 주말은 딱히 11, 14시까지 피크 16, 24시까지 피크인 듯 합니다. 제가 입문한 지 얼마 안 돼서 그런지 몰라도 평일 낮에는 시간당 0.9 찍고 피크 시간에는 1.6 찍는 듯 합니다. 며칠 하면서 만나본 라이더분 중에 한 분이 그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시간당이는 찍어야지 된다고. 근데 내가 해보니 100명 중에 95명은 다 신호위반, 불법 유턴, 칼치기 다 합니다. 나는 빨간불 기다리는데 저처럼 기다리는 사람 한 명도 없더군요. 4일차에 내가 본 배달라이더 300, 400명은 지나친 듯한데 죄다 신호위반, 불법 유턴, 무단횡단, 칼치기 등등. 그러니 시간당이 이상 찍죠. 저는 요령이 없어서 그런지 요리조리 하지는 않습니다만 피치 못할 경우 횡단보도에서 내려서 반대로 넘어가서 다시 탑니다. 그런데도 1.6밖에 안 됩니다. 이 이상 찍는 분들은 대체 어떤 요령이 있는지는 모르겠네요. 차차 하면서 알게 될 듯 합니다. 그리고 배달을 하면서 알게 된 것이 있는데 외국인 노동자도 보입니다. 신기하더라고요. 어느 나라인지는 모르겠습니다. 타 지역도 외국인 노동자가 많은 듯 합니다. 외국인 입장에서 배달업계는 노다지겠죠. 우리나라 임금이 그들 나라에 비해 3, 9배 차이가 나니깐요. 250만 벌어도 공장 생활하는 것보다 훨씬 나으니 대행업체는 수수료 더 먹고 아니면 월급제로 더 싸게 정해진 시간에 일시키고 하는 건지는 모르지만 그분들도 사정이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코로나와 전쟁으로 삶이 힘든 요즘 누구나가 다 힘든 시대입니다.
물론 많은 사람들이 힘들수록 그 속에서 더 돈을 버는 직업들도 있습니다. AI로 영상 제작하여 자동화하는 시스템으로 발빠른 대처를 하는 분들도 있고 자동화로 플랫폼 제작하는 분들도 있을 거고요. 어제는 야마하 오토바이 대리점을 알게 됐습니다. 금남면에 있는 야마하 센터죠. 엔진오일 갈고 미션오일 갈았습니다. 차대 연락처 전산 등록까지 해두었습니다. 가까워서 자주 방문할 듯 하네요. 목숨이랑 직결되는 문제니 차량 관리는 자주 해준다는 마인드를 가져야겠습니다. 채굴이 전례 없는 빙하기인 시대에 더 이상 못 버티고 배달업에 뛰어든 컴아저씨 훈이었습니다.
어둠 속에 홀로 서 있어도 내 안에 빛은 꺼지지 않아. 차가운 빙하기가 날 스쳐가도 끝없이 난 다시 일어나. 수많은 상처 깊어진 밤 채굴기계의 힘이 되어가. 비트의 흐름을 따라가면 나의 길이 빛나기 시작해. 불꽃처럼 타올라 더 높이 올라가 겁내지 마. 우린 멈추지 않아. 내 안의 소리 세상을 깨워 끝까지 달려 나를 불태워. 고요한 빙하기 속에서도 희망은 내 곁에 살아. 숨쉬어 멈출 수 없어. 난 알잖아, 채굴왕조차 내가 만들어가. 흔들려도 쓰러지진 않아. 내 안에 빛은 꺼지지 않아. 두려움조차 나를 막을 수 없어. 나의 길을 난 계속 걸어가. 거친 길 위에서도 빛이 되어갈 거야. 상처는 사라져도 흔적은 남아. 흘러가는 시간 속에서도 나의 뜻은 영원히 타오르리. 빙하기 속에서도 난 빛이 돼 나의 꿈 내 길을 밝혀. 절망조차 내겐 불꽃이 돼 더 뜨겁게 나를 태워.
세상이 날 덮어도 난 사라지지 않아. 새벽이 오면 난 다시 일어나. 마지막까지 내 길을 걸으며 비트처럼 나를 태우리.